시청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사진에 있는 이 여성분 나이가 얼마로 보이십니까? 현재 81세 가수 지망생 여성입니다. 이분은 젊었을 때 트로트 가수가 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했지만 기회 포착을 못해서 아직 가수의 꿈을 이루지 못하고 있지만 여전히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도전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전국 신인가수 대회 예심을 통과하고 오는 4월 26일에 서울에서 개최되는 전국 신인가수 대회에 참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동안 채널을 통해서 최강동안 어르신들 소개를 많이 드렸는데요. 가천대학 이기려 총장도 제가 소개를 드린 적이 있는데, 저는 이분이야말로 현존하는 세계에서 최고가는 최강동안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열정에서, 외모뿐만 아니라 그 열정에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열정이 있는 한 70대도 80대도 여전히 청춘이다. 예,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홍동심TV에 지금 출연하고 있는 또 소개되고 있는 60대, 70대는 예, 저는 명함도 못 내민다고 생각합니다. 아직 시작도 안 한 그런 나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오늘 이 여성분하고 대화를 해보니까 침체라든지 부정적인 생각이라든지 염세주의적 사고라든지 우울감이라든지 이런 것은 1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저는 감히 외모뿐만 아니라 도전하는 이 마음 자세, 끊임없는 자기 관리에 있어서 단연 돋보이는 세계 최강 동안이다, 이렇게 소개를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잘 지내세요?
네. 네, 잘 지내지요. 제가 회장님, <laughs> 그것이 무엇이냐.
예.
제가 좀 노래 좀 트로트 좀 조금 해서요.
트로트를.
네, 그래가지고 이게 기회 포착을 못해서 지금 무대를 안 세워주고 이 저기가 그렇잖아, 저기 회장님.
예. 예.
중요한 건 제가 요번에 전국 그 가수 신인 선발대에서 예심에 당첨이 돼서 회장님한테 알려드리고 싶어서 했어요.
예.
이제 본선을 가는데 회장님이 기도 좀 해주세요.
예.
그래서 이번에는 꼭 돼가지고 제가 그것이 뭐냐, 제 소원도 좀 이루고 하려고 26일 날 나가요. 저기 서울 대회에.
4월 26일 날요.
이번 주 금요일 날이요.
선생님, 지금 연세가 지금 80, 80 하나잖아.
네. <laughs> 아이고, 연세라고 그러면 너무 서글퍼, 회장님. 그냥 아이고, 연습도 해야 되고, 그래, 아이고, 회장님한테 이 좋은 소식을 전해야 되겠다. 저 8학년이래도 회장님,
예.
7학년도 안 봐요. 제가 저를 생각해도 야, 거울을 쳐다보고 제가 그래요.
네.
너는 어째 여태 7학년이 넘도록 어떻게 인생을 너무 숙맥같이 살았니? 너 한심한 여자다. 제가 거울을 보고 그랬는데.
아, 선생님, 그럼 노래를 한번 해보세요, 지금.
네네. 아이고 선생님, 내가 회장님한테 왜 거짓말을 시켜 이런 걸.
아니, 그래, 한번 해보세요, 그래. 노래 얼마나 잘하는지 내가 한번 저기 테스트를 해드릴게.
지금 말을 많이 해서 모르겠네.
음.
어제 가는 봄 오는 봄 하려고 그 10곡을 부르고 밤에 11시에 잤는데 하늘마저 울던 그날에 어머님을 이별을 하고 원한의 10년 세월 눈물 속에 흘러갔네.
예, 예.
나무에게 물어봐도 돌뿌리에 물어봐도 어머님 계신 곳은 알 수 없어라. 찾을 길 없어라. 지금 목소리가, 제 목소리가 안 나왔어 회장님. 저 이번에 네.
아, 그 선생님, 진짜 가수 맞네, 보니까.
아, 저 거짓말 지금 제가 그걸 안 보내서 그렇지 저 무대 한 10번은 섰는데,
어.
이런 말은 여기선 하면 아니고
아니, 아, 노래 너무 잘하시는데.
더 너무 잘해. 제가 기회포체가 못했다고 지금 회장님한테 얘기를 하질 않았나요?
아,
아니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 하늘과 같이 맺은 사랑, 하해와 같이도 깊은 사랑, 1년 대한 처무신 날에. 아, 여기 제가 노래를 어제 너무 많이 불러서 이게 그래
야, 선생님, 그, 저기, 지금 그, 노래 대회 나간다고 지금 하셨잖아요.
무대 10번도 더 섰고, 아, 저는 이걸로 성공을 해야 됩니다.
어. 아, 지금도 그 꿈을 가지고 아직 포기를 안 했네요.
해야 돼. 아이고, 안 해요. 안 해, 절대 안 해. 근데,
지금 연세가 80이 넘었잖아, 근데.
아니, 근데 저, 아이고, 저 70도 안 보고, 다 명품 가방에다 저는 지금 10,000원짜리 입고 나가도 멋지고 있다고 자세 부린다고 그러고 저보고 그래다가 제가 부티가 난다고 다 그래요.
어. 어, 어. 선생님,
10,000원짜리 입어도 저는 언니는 왜 이렇게 옷이 멋지냐고.
예.
아! 옷이 멋진 게 아니라 사람이 멋져요. 회장님 제 사진 보셨나요?
아, 사진 봤습니다. 진짜 한 60대도 안 보이더라.
저 그렇게 봐요, 회장님.
예.
저 모자를 쓰면 더 멋지고 그냥 10,000원짜리 옷을 입어도 그렇게 안 봐요.
선생님,
송해 선생님이 한복을 한 벌 가지고 오라고 하는데 요번에 부른 노래가 안동역에서인데 그날 내가 그거를 거길 찾느냐고 얼마나 헤맸나 몰라.
뭐,
막
안동역에서 조금만 한번 해보실래요?
안동역에서 불렀는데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아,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
아, 저기 선생님 노래 잘하네.
음악하는 사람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소개. 나는 지금 노래 대회 안 나가도 동그라미만 있으면 음반만 내면 저는 성공해요. 우선 이미지가 되잖아. 제가 저를 봐도 딱 너무 잘생겼어.
응.
죄송합니다. 회장님 죄송해요. 제가 반말을 했어. <laughs> 저도 모르게 제가 이게 한이 맺힌 여자라. 감사하고 회장님 저 26일 날 가서 성공하도록 기도해 주세요.
예. 예, 꼭 저기 좋은 성과 거두도록 제가 기도 많이 할게요.
예. 회장님 올해 전화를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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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하시고요.